날개 씻으러 갑시다. 날개 씻으러 갑시다. 잠깐! 지금 물로만 손 씻었죠?
네.
비누칠 안 했죠?
비누칠을 꼭 해야 돼요?
아휴, 제가 지금부터 제대로 된 손 씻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따라오세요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따라해볼까요? 비누칠, 어이, 비누칠, 어이, 손 씻을 땐 비누칠, 어이, 손바닥, 어이, 손바닥, 어이, 손등도 깨끗이, 어이, 어이, 사이사이, 손가락 사이사이, 사이사이, 두 손 모아 문질러, 두 손 모아 문질러, 엄지 손가락 뱅글뱅글 돌려, 손톱 밑도 꼼꼼히, 어이, 이제 흐르는 물에 헹궈주세요. 헹구는 것도 오래 헹궈, 30초 헹궈, 깨끗 깨끗 문질문질 깨끗하게 헹궈요. 어이, 깨끗한 날개 완성!
깨끗한 손 완성!
잠깐! 아, 이거 안 되겠네, 이거.
저 손으로 가리고 했는데요?
그러면 손에 세균 다 묻잖아요. 그리고 이거 책상이랑 여기 노트북에도 세균 다 묻어요.
재채기 나오는데 어떡해요?
안 돼!
그럼 어떻게 해요?
이렇게 하면 됩니다. 기침이나 재채기가 나오려고 할 땐 휴지나 이 손수건이 꼭 필요합니다.
저 손수건이 없는데요.
그러면 소매로 하세요. 자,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아이치. 자, 이렇게 기침하면 바로 뭘 해야 될까요?
손 씻어?
맞습니다. 뭘로?
비누로?
맞아요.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고 난 다음엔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어줍니다.
저 손 씻고 오겠습니다.
오케이, let's go. 아이치. 나도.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 손은 비누로 꼼꼼하게 30초 이상 씻어주기. 기침할 땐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고 아이치. 올바른 손 씻기와 기침 예절로 펭수와 함께 건강을 꼭 지켜요. 팽팽! 합! 다사이!